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소방본부 예방안전과 이경철 조정관과 또 연결해서 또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경철 조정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예, 계속 저 스튜디오에서 뵙다가 이렇게 전화로 뵈려니까 좀 어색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자, 요즘에 그 한파 때문에 그 난방기기 사용이 급증하고 있잖아요. 특히 그 전기장판에서 화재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요, 요즘에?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연이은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면 화기 사용과 난방용품을 사용하는 빈도 또한 늘어나면서 화재 발생 건수도 덩달아 증가하고 있고, 특히나 가정에서 많이 쓰는 전기 장판에서 화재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 상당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전기장판 화재가 어느 정도나 나고 있습니까?
네. 어, 지난주 새해 첫날 서구 가정동에서 육 층짜리 아파트 이 층에서 안방에 켜놓은 전기 장판에서 불이 나면서 집주인이 연기를 마시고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백칠십삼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고요. 어, 그, 그리고 엊그제인 삼 일 새벽에는 천안에서 사 층짜리 공동주택 삼 층에서 침대 위에 깔아놓은 전기 장판에서 불이 나면서 주민 다섯 명이 연기를 마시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고 이천삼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음, 예.
어, 최근 십 년간 전국에서 난방기기로 인하, 인해서 발생한 화재는 팔천오백여 건으로, 어, 기기별 화재 발생 건수를 봤을 때 전기 장판에서 이천사백사십여 건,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었고, 전기 히터와 나무난로 순으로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특히 전기장판 화재로 십 년간 마흔일곱 명이 숨지고 이백육십육 명이 에, 다쳤는데요. 어, 시기별로 전기 장판 화재 건수를 보면은 지금과 같은 일월 달에 집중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화재 원인으로는 전기 장판의 전선 접촉 불량과 전기 합선 등 전기적 요인이 오십 퍼센트가 넘게 발생하고 있었고, 어, 그리고 과부하 등과 같은 기계적 요인과 부주의 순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은 이 전기장판 등 이렇게 이게 전기장판 등 보관이나 사용 시에 어떤 것을 집중적으로 좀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됩니까?
네, 어, 전기 장판을 하루 종일 켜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요새 추우니까, 추우니까 그렇거든요.
아, 정, 그렇습니다.
네.
전기장판 화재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사용하지 않거나 외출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꺼, 꺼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음,
어, 오랜 시간 동안 켜놓게 되면은 전기장판에 열이 축적이 되면서 과열이 되면서 불이 날 위험이 상당히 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외출할 때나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전원부터 끄는 끄고 콘센트까지 뽑아놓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겠고요.
예. 음.
그리고 특정 부분이 접히거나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사용하는 것인데요. 어, 전기 장판을 이불 개듯이 꾹꾹 눌러서 접었을 경우에는 접힌 부분에 전기선이 끊어져 전류가 한쪽으로 몰리고 몰리는 현상이 발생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장판 내부에는 전기선들이 촘촘하게 배열되어 있으니까는 사용할 때는 물론이고 보관할 때도 주의가 요구되고 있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침대 전용 전기 장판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예.
침대 매트리스 경우 열 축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 장판을 얹어서 사용하거나 이불을 겹겹이 덮은 채로 오랜 시간 사용하게 되면은 불이 날 우려가 있으니까는 어, 침대 전용 전기 장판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겠고요. 어, 그리고 낡은 전기 장판은 온도 조절 기능이 상당히 떨어지고 열선이 파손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어. 아니 그 전기장판하고 그 천연 고무죠. 그 라텍스를 같이 사용할 경우에 그럴 때 그 열 축적이 잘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부드럽고 푹신하다는 장점 때문에 라텍스 제품을 전기 장판과 같은 전열기구 위에 올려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네, 네.
어, 종이나 목재와 같은 것은 불이 직접, 불을 직접 붙여야 불이 붙지만은 라텍스는 제품의 특성상 팔십에서 백 도만 돼도 서서히 분해하면서 자기 스스로 불이 붙는 특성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아.
어, 이렇듯 라텍스 제품은 다른 재료에 비해서 열의 축적이 쉽기 때문에 전기 장판과 함께 사용하는 것은 자제를 하셔야겠고요.
네.
어, 부득이하게 사용할 때는 오랫동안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여 주시고 전기 장판 온도를 최대한 낮춰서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안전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전기장판하고 그 천연 고무, 라텍스를 같이 사용을 안 하는 게 중요하네요, 지금.
그렇습니다.
어, 저는 지금 라텍스가 팔십 도 온도가 올라가면 불날 수 있다라는 얘기는 또 저 오늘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분해하면서 자기 스스로 이제 그 자연 발화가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 라텍스가.
이야, 이거 좀 이거 위험하네요, 이게. 자, 어, 그리고 그 겨울철 그 난방기기 사용 때문에 이제 전기 사용량도 증가를 하잖아요. 어, 여기서 아, 그 전기 안전 수칙 좀 알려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어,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면 반대로 최고치를 경신하는 것이 바로 전력 사용량인데요.
그렇죠.
난방으로 인한 전력 사용량 증가는 화재와도 밀접한 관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네.
아, 여기서 겨울철 전기화재 예방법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네.
어, 전열기구는 전력 소모가 많아서 한 개의 콘센트에 여러 개의 플러그를 사용할 경우 어, 과부하가 발생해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그러므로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 절대 금지하셔야겠고요.
음. 네.
어, 전기 플러그는 콘센트에 완전하게 접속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멀티 콘센트는 콘센트에서 전기 기구가 하나씩 연결이 될 때마다 콘센트 온도가 상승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플러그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좋겠고 허용 전력의 팔십 퍼센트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겠습니다.
아. 음. 예.
그리고 콘센트나 전열기구에 먼지가 많이 쌓이면 누전이나 합선 등으로 쉽게 불이 날 수가 있으니까 수시로 청소를 해주시고요.
예.
어, 난방기기는 구매 단계부터 케이에스 또는 공인된 인증 제품을 구입하시고 사용 설명서도 꼼꼼히 잘 챙겨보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러한 그 화재를 대비를 해서 가정에서 준비를 해야 될 것들이 혹시 있습니까?
네, 어, 집안 특히나 단독주택 등과 같은 곳에는 소화기와 단독 경보용 감지기를 평상시 설치하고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 사항인데요.
예.
소방청에서는 층마다 소화기, 방마다 단독 경보용 감지기라는 슬로건을 걸고 주택용 소방시설인 소화기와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단독 경보용 감지기는 불이 났을 때 초기에 경보음을 울려서 신속한 대피와 화재 진압을 돕는데요. 설치 대상은 아파트를 제외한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그리고 연립주택과 다세대주택입니다. 그리고 설치 기준으로는 소화기의 경우는 세대별로 그리고 각 층별로 한 개 이상이고요.
예.
어, 단독 경보용 감지기는 방과 거실 등 구획된 공간마다 설치하면 되는데 가격은 단독 경보용 감지기는 약 한 만 원 정도 하고요. 어, 보통 천장에 설치하는데 드라이버로 볼트만 조이게 되는 거라 누구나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음. 네.
소화기는 가까운 마트 같은 데서 구입하시면 되는데 이만 원 안팎이면은 화재 발생 초기 소방차 한 대와 맞먹는 효력을 가진 소화기를 충분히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응? 아, 소화기가 이만 원 선밖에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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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저는 이게 소화기가 그 되게 그 비싼 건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이거 저기 저, 저, 저 다 저 가정에 하나씩 사야겠네요, 이거.
네.
소화기. 예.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마지막으로 좀 그 당부사항 있으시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현재 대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와 더불어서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 또한 발효 중에 있는데요.
예, 예.
어, 이럴 때일수록 가정과 직장에서 사용하는 난방기기 등, 어, 화기 취급에 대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해 인천에서 발생한 전체 화재 천삼백육십팔 건 중에 오백삼십구 건이 사소한 부주의와 방심의 결과였는데요.
예.
아무리 춥다고 하더라도 난방기기 사용하실 때는 주의사항을 잘 지켜서 안전하고 따뜻하게 올겨울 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자나깨나 불조심, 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이게 저 제 어릴 적에 그 표어가 또 생각이 나네요.
예,
예, 정말 겨울에는 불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인천소방본부 예방안전과 이경철 조정관과 함께 했습니다.